네, 안녕하세요. 씨앗파는남자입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전라남도 해남군 황산면 조생강탄 고추밭입니다. 제 영상을 관심있게 보시는 분은 아실 수도 있는데, 지금 해남고추 해가지고 뭐 중간 작황 그렇게 해서 올린 영상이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지금 칠천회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 바로 오늘 그, 그 영상의 주인공 저희 그 조생강탄 고추밭을 이렇게 왔습니다. 사월 한 이 일 정도 이제 터널 재배로 들어갔고, 오늘 날짜는 칠월 십육일, 예, 칠월 십육일이고요. 오늘 제 아들 생일이에요. 그래갖고, 어, 축하, 축하, 제 아들 생일이라서 축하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지금, 지금부터 이제 조생강탄 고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바퀴가 저희 다 조생강탄 고추가 다 들어가 있고요. 예, 한번 들어가서 고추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조생강탄 고추. 네, 지금 어제 새벽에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네, 조생강탄 이렇게 달려있고, 예, 지금 위에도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아래도 지금 있고, 네, 그리고 이게 고추가 이렇게 있고요. 예, 저 뒤에 펴서 보시면은 뒤에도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뒤에도 고추, 고추가, 고추가 상당히 이쁘게 나오는 품종입니다. 네, 보시면, 예, 반듯하잖아요. 고추가 탱탱하고, 예, 탱탱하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하고, 그리고 저번에 저쪽 반대편 밭이 이제 물피해가 좀 있어가지고 그때도 거기가 좀 작황이 좀, 좀 미흡했는데 거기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바로 거기 고추가 보이네요. 예. 네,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예, 고추 보이시죠? 네, 고추, 네, 지금 달려 있고요. 어, 예. 여기도 보시면, 네, 고추, 어, 예, 고추 많이 이쁘게 달려 있습니다. 여기 뒤에 편도 보시면은 뒤에 편도 고추, 어, 어, 저 고추 이쁘게 생겼네요. 한번 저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이시죠? 예, 고추. 저희 조생강탄 고추 이렇게 반듯하게 지금 여기 중간 첫물, 첫물에도 이렇게 이쁘게 나오고, 그리고 여기 두물째 고추 특성을 제대로 자기 특성을 살리면서 그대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 여기 위에도 이제 고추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자연져 있고, 여기도 예, 수량성도 많이 나오고 고추 품질 정말 좋은 품질이거든요. 네, 예, 저 뒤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제가 지금 판매했던 예, 고추 품종 중에 뭐 조생강탄, 뭐 칼탄희망, 뭐 칼탄 열풍, 뭐 이것저것 칼라 강탄까지 해서 이것저것 다 해서 여기 밭이 제일 먼저 들어갔어요. 사월 이일 터널 재배 가장 먼저 들어갔고, 그리고 보신 것처럼 이제 많이 익어가고 있어요. 여기 지역은 이제 이 정도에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나중에 건강 품질이 어땠는지 하고 고추 재배하시면서 어땠는지 이 밭 사장님을 만나가지고 그런 부분을 한번 여쭤보고, 다른 밭들 또한 한 번씩 더 촬영을 하면서 이제 수확기, 이제 수확을 하셔가지고 건강 품질하고 뭐 홍초로 내실 수도 있고 고추 생육은 어땠는지 그런 것들을 한 번씩 더 촬영하고 마지막에 농가분을 모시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면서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무쪼록 지금 이렇게 이렇게 고추가 잘 자라져 있는 거 보니까 다행이다 생각하고, 그리고 이번 주 내내 뭐 전남 지역은 이제 비가 많이 안 내린다고 하는데 그래도 일주일 동안 날씨가 흐릴 것 같아서 아무래도 이것도 고추 생육에 고추 관리하실 때 좀 더 신경 써 가시면서 고추 작황 한번 고추 재배 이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여기 전라남도 해남군 황산면, 예, 황산면 터널 재배로 들어간 여기 저희 조생강탄 고추밭은 여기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씨앗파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